미꼬입니다. 오늘은 좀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오늘은 땡땡역지 여상가에 갔다 왔어요. 그래서 후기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 어디인지는 못 알려드리겠고 지하상가를 갔다 왔습니다. 그럼 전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한 곳하고 다른 데 갔다 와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의 봉투가 들어있고요. 총 합해서 7,000 들었고요. 일단은 먼저 여기랑 여기에 전체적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먼저 단면 색종이인데요. 총 5개를 구입하였고요. 이거 하나당 200원에 사서 총 1,000원을 구입하였어요. 색종이는 제가 왜 그 체크리스트 같은 거 쓸 때 이렇게 단면을 많이 사용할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단면을 많이 단면으로 다 구입하였고요. 이렇게 색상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색상이 별로 많지 않네요. 6색상이 있어가지고 총 5색, 30장 샀네요. 그래서 이렇게 200원 이렇게 주고 이렇게 1,000원씩 주고 샀고요. 이거는 체크리스트 많이 쓰려고 샀습니다. 네. 다음은 아이클레이 2,000원짜리를 구입하였고요. 흰색으로 구입하였어요. 아이클레이로 액괴를 만들려고 구입을 하였고요. 저는 클레이 같은 걸 거의 다 흰색으로 쓰기 때문에 이렇게 물감을 채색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흰색으로 구입하였습니다. 판매 가격은 2,000원입니다. 다음 하비클레이 아이폼인데요. 하비볼 클레이를 하는데 이것도 2,000원이고요. 판매 가격은 이것도 흰색이고요. 저도 똑같이 흰색으로 샀어요. 왜냐면은 세작하기 편하게. 흰색에다가 물감 넣고 좀 섞으시면은 많이 되잖아요. 이렇게 이것도 역시 액괴를 만들려고 사용하였어요. 한번 아이클레이랑 아이폼 느낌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하비볼 클레이인데요. 하비볼 클레이 되게 끈적끈적한 상태라서 아이고, 좀 뭔지 끈적끈적이 아니 끈적이가 좀 많죠? 그래도 나중에 베라스폰으로 떼서 쓰면은 좋을 것 같네요. 이게 안 되죠. 아이클레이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예상이 좀 딱딱하긴 딱딱하긴 하지만 되게 부드러워서 좋아요. 네, 다음은 젤리몬스터고요. 젤리몬스터는 하나당 500원으로 해서 이렇게 두 개 1,000원 샀고요. 이렇게 봤어가지고 주황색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흰색이더라고요. 그럼 이게 제가 원래 양이 한 요 정도 있는 것도 있고 그것도 있는데 제가 다 그 뭐지? 다 양을 다 비교해서 샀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향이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향을 이거 많이 만들면 안 되잖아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있고 이렇게 초록색 하나 구입하였어요. 먼저 제가 초록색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초록색이랑 보라색 구매하려고 했는데 딱 투명색 있어가지고 투명색도 구입하였어요. 느낌은 정말 부드럽고 살짝 뭔가가 좋아요. 그냥 이거 투명색입니다. 투명색도 되게 좋아해서 제가 되게 투명으로 이렇게 구입을 하였고요. 투명으로도 이렇게. 지금은 좀 그런데 나중에는 좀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워질 것 같아요. 네, 판매 가격은 500원씩 있어서 1000원으로 구입하였습니다. 두 개 다. 마지막으로 몬스터클레이입니다. 제가 몬스터클레이는 1000원으로 구입하였고 판매 가격 1000원이고요. 향기 나는 몬스터클레이인데요. 제가 진짜 이거 몬스터클레이 진짜 처음 만져봐요. 이거 막 층 같은 게 막 나뉘어져 있긴 있는데 와와와와 신기해요. 되게 지금 이거 썩는 건가? 그러니까 뭔가가 나긴 나요, 냄새가. 근데 뭐는지는 까먹었어요. 살짝 바나나 향도 나는 것 같아요. 살짝. 정말 느낌이 아이클레이 살짝 굳은 거 만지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네. 되게 손털처럼 생길 줄 알았는데 느낌이 예상외로 클레이라서 진짜로 클레이 느낌이 많이 나는데, 다음은 요 초록색입니다. 요 초록색은 진짜 밑에가 액괴가 정말 장난 아니게 좋아요. 위에도 좋아요. 이렇게 층이 있는 액괴예요. 아예 차이. 요거마저도 그냥 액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아이인 것 같아요. 액점이겠죠? 거의 액점. 네, 똑같은 향이 나는데 바나나 향은 안 나는 것 같아요. 똑같아요, 진짜. 그냥 살짝 사과, 풋사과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정말 느낌들이 진짜 액점 만지듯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색 이렇게 다 진하게 보이실 텐데 되게 양이 그래서 진하게 보이진 않고 좀 연해 많이 되게 진한 것처럼 보여도 이런 판매가격 1000원에 구입하였습니다. 네, 이상 미꾸였고요. 제가 나중에 액괴 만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미꾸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